찬송가 이백육십육 장 주의 피로 이룬 샘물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의 피로 이룬 샘물 참 깊고 넓도다. 구원하는 크신 능력 다 찬송할지라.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죄악 세상 이김으로 거룩한 길 가는 나의 마음 성전 삼고 주께서 계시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주 예수를 깊이 아는 놀라운 그은혜 하늘나라 즐거움이 매일 새롭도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다시 처음부터 일 절.
주의 피로 이룬 샘물 참 깊고 넓도다. 구원하는 크신 능력 다 찬송할지라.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죄악 세상 이김으로 거룩한 길 가는 나의 마음 성전 삼고 주께서 계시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주 예수를 깊이 아는 놀라운 그은혜 하늘나라 즐거움이 매일 새롭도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찬송하세 주의 보혈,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찬송하세 주의 보혈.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마지막으로 찬송하세 주의 보혈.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시겠습니다. 시편을 낭독하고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시편 오십오 편 십육 절부터 십팔 절입니다. 주보 안쪽에도 나와 있습니다. 우리 부르짖을 때 주님께서 응답하신다는 고백입니다. 두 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여호와께서 나를 구원하시리로다. 저녁과 아침과 정오에 내가 근심하여 탄식하리니 여호와께서 내 소리를 들으시리로다. 나를 대적하는 자 많더니 나를 치는 전쟁에서 그가 내 생명을 구원하사 평안하게 하셨도다. 다시 고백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여호와께서 나를 구원하시리로다. 저녁과 아침과 정오에 내가 근심하여 탄식하리니 여호와께서 내 소리를 들으시리로다.
나를 대적하는 자 많더니 나를 치는 전쟁에서 그가 내 생명을 구원하사 평안하게 하셨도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할 때 주님께서 부르짖을 때 우리를 구원하실 것입니다. 어, 한 주간의 모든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시고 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사오니 구원해달라고 우리 자복하고 또 구원을 바라는 기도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앞에 부르짖으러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이 세상에는 내 인생을 토설하고 또 부르짖을 대상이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예배 가운데 나와 우리 인생의 모든 하나님 아버지 절망과 하나님 모든 여러 가지 모습들을 하나님 앞에 하나님 부르짖으며 부르짖는 가운데 응답하시고 부르짖는 가운데 들으시며 부르짖는 가운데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고 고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오늘도 함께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한 주간의 모든 인생의 하나님 죄악된 모습들과 하나님 무너진 모습들을 하나님 앞에 토설하오니 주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고 성령의 도우심과 은혜 가운데 온전히 하나님 앞에 거듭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모든 잘못된 하나님 아버지 범죄와 또 하나님 아버지 잘못된 생각과 집착과 또 탐욕과 교만과 또 하나님 아버지 악한 행동과 또 하나님 악한 말투와 또 하나님의 모든 하나님 아버지 무질서함과 또 하나님 무너진 모든 삶의 모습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오늘도 회개하며 나아가기를 원하오니 나를 받아주시옵고 오늘 주님 앞에 부르짖는 가운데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 거룩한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온전히 경험하면서 하나님 그 십자가를 온전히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부르짖습니다. 우리 인생의 문제들 가운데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아버지 기도하며 아버지 하나님 부르짖사오니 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거룩한 능력을 온전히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는 귀한 은혜로 주님 오늘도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 샘물과 같은 보혈 가운데 하나님 모든 죄를 씻김 받기를 원하오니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일 절 찬양하겠습니다. 주의 피로 주의 피로 이룬 샘물 참 깊고 넓도다. 구원하는 크신 능력
다 찬송할지라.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다시 자리, 자리에 앉으시겠습니다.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 찬양하고 우리 회복을 놓고 기도하는 시간 들어가겠습니다. 찬양하겠습니다.
고달픈 삶에
고달픈 삶의 은혜도 무뎌지고 곧 사라질 것에 내 맘 두네. 헛되고 헛된 것들을 바라보며 그 은혜를 놓치며 살았네. 주어진 삶을 묵묵히 살아가며 날 붙드신 주 예수를 보내 사망 가운데 놓여진 나의 삶을 날 건지신 그 이름 예수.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 주를 향한 노래로 소망의 노래로 나의 눈물을 거두신 주 예수 이름 아래 살게 하소서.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 주를 향한 노래로 소망의 노래로 나의 눈물을 거두신 주 예수 이름 아래 살게 하소서.
처음부터 다시 고백하겠습니다.
고달픈 삶의 은혜도 무뎌지고 곧 사라질 것에 내 맘 두네. 헛되고 헛된 것들을 바라보며 그 은혜를 놓치며 살았네. 주어진 삶을 묵묵히 살아가며 날 붙드신 주 예수를 보내 사망 가운데 놓여진 나의 삶을 날 건지신 그 이름 예수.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 주를 향한 노래로, 소망의 노래로 나의 눈물을 거두신 주 예수 이름 아래 살게 하소서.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 주를 향한 노래로, 소망의 노래로 나의 눈물을 거두신 주 예수 이름 아래 살게 하소서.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 주를 향한 노래로, 소망의 노래로 나의 눈물을 거두신 주 예수 이름 아래 살게 하소서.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 주를 향한 노래로, 소망의 노래로 나의 눈물을 거두신 주 예수 이름 아래 살게 하소서.
마지막으로 고백하겠습니다. 나의 한숨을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 주를 향한 노래로, 소망의 노래로 나의 눈물을 거두신 주 예수 이름 아래 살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있기에 우리의 한숨 가운데도 소망이 있습니다. 우리의 한숨 나는 것들 소망으로 또 미래로 보람으로 변화되게 해달라고 회복을 놓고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여러 가지 한숨 나는 삶의 여러 영역들 속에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붙들고 소망 가운데 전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회복의 은혜를 구합니다. 회복될 수 있는 은혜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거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지금 절망 가운데 있고 지금 고민 가운데 있고 지금 고뇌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고민과 또 우리의 분투가 하나님 결코 헛되지 않을 것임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안에서 확신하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바라보지 않게 하시고 그 상황을 바라보지 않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의 이름을 신뢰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신뢰하는 이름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의 이름 가운데 우리의 소망을 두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노래로 변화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우리가 지금 번뇌하며 분투하는 모든 과정들이 헛되이 끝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회복의 능력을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오며, 성령의 도우심 가운데 오늘도 주님 앞에 우리의 모습들을 내어놓고 하나님의 거룩하신 은혜를 구하며 나아가기를 원하오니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온전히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감정이 회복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 하나님 절망과 한숨 가운데 있는 삶의 영역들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의지하기를 원하오니 거룩한 은혜 가운데 온전히 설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고 생명 가운데 건져주시는 은혜로 오늘도 하나님이 절망 가운데 머무르지 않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절망과 좌절 속에 빠져있는 우리 성도들 성령 회복되는 성령의 능력으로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아버지 한숨이 노래로 바뀌게 되는 회복의 능력이 그의 이름 안에 있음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오니 하나님이여, 우리의 삶의 구체적인 부분들 속에 하나님께서 간섭하여 주시고 생명의 은혜를 덧입혀 주시옵소서. 고뇌하는 과정들 가운데 하나님 분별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에 개입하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온전히 의뢰하며 기도로 나아가기를 원하오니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오늘 살려주시는 은혜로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 주를 향한 노래로, 소망의 노래로 나의 눈물을 거두신 주 예수 이름 안에 살게 하소서.
이어서 한 번 더 기도할 때 우리 건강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질병 가운데 놓인 우리 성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알게 모르게 또 가족이 병마와 싸우고 있는 성도들 있습니다. 건강이 우리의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여러분이 뭐 늙었다는 얘기가 될 수도 있지만 더 겸손해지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 아픈 성도들 치유하여 주시고 우리 가족 간의 병과 싸우는 문제들 속에 하나님께서 선하게 이끌어 주시고 회복시켜 달라고 우리 육체의 주인 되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질병을 의탁하는 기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성도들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육체적으로 어려움 겪는 하나님 많은 성도들이 있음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건강을 자신하며 또 하나님 아버지 내가 마음대로 우리 육체를 하나님 아버지 통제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육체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기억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육체도 꺾이고 하나님 우리의 육체도 쇠해져만 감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육체의 주인 되신 하나님 앞에 하나님 우리의 몸을 하나님 앞에 드려오니 주님께서 하나님 우리 부족한 몸, 연약한 몸, 더러운 몸 받아주시고 하나님 병든 몸, 하나님 무너진 몸 하나님께서 받아주시기를 원합니다. 얼마나 하나님 질병들이 많은지, 하나님 아버지 어떻게 그렇게 하나님 많은 질병들이 있는지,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여러 가지로 우리 통제할 수 없는 삶의 모든 건강 가운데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회복의 과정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특별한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수술을 앞두고 있는 우리 형제자매들, 또 하나님 입원과 또 하나님 통원 치료로 하나님 여러 가지 부모를 섬기며 또 하나님 아버지 가족의 모든 아픔 가운데 하나님 함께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우리 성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건강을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건강 때문에 더욱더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교만함이 꺾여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인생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체력이 무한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체력을 하나님께만, 우리의 체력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만 사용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죄를 내가 나의 유익을 위하여 또 하나님 아버지 나의 모든 즐거움 위하여 하나님 우리 인생을 우리의 몸을 함부로 사용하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인생의 몸이 하나님 아버지 순식간에 무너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교만과 하나님 모든 자만함을 버리게 하여 주시고 관리케 하시고 지혜를 주시고 하나님 특별하게 만지셔서 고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온전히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질병 가운데 한숨 쉬는 모든 영혼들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의 손길로 만져주시고 하나님 거룩한 능력 가운데 온전히 회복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 주를 향한 노래로, 소망의 노래로 나의 눈물을 거두신 주 예수 이름 안에 살게 하소서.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배 가운데 나오게 하신 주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세상을 향하여서 우리의 인생을 가지고 부르짖을 곳이 없으나 주님께서 부르짖을 때 들으시고 또 주님께서 부르, 우리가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것은 하나님 우리는 죄인이고 또 우리는 응답받을 자격이 없으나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관계를 화목케 하시고 그렇기에 우리가 한 주간 죄를 지었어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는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오늘도 예배 가운데 다시 깨닫게 됩니다. 그렇기에 하나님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서 우리가 먼저 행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것입니다. 한 주간의 모든 죄악들, 또 삶의 형편이 어떠하든지 또 어떠한 하나님 죄악과 또 하나님 어떠한 어려움과 어떠한 질병 가운데 있었든지 하나님 아무 상관없이 그 모든 것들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이 부르짖음 가운데 바르게 응답하고 우리의 삶을 고치실 유일한 소망은 하나님밖에 없음을 다시 고백합니다. 오늘도 다 사람에게 이야기하지 아니하고 우리의 모든 내면의 문제와 하나님 환경의 문제들을 하나님 앞에 토설하오니 주님께서 받아주시고 또 하나님 죄악을 씻겨주시고 모든 질병은 고쳐주시고 모든 문제들 가운데 길을 열어주셔서 오늘도 부르짖음이 우리의 삶의 구원이 되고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것만이 우리의 생명이 됨을 깨닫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한사람교회의 우리 많은 성도들 오늘도 많은 기도 제목들 가운데 한숨 쉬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이 한숨 가운데도 우리가 소망을 갖는 것은 하나님 환경은 좋지 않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가 다시 소망을 갖게 됩니다. 하나님 죽음 가운데 길을 여셨던 그의 능력이 우리 안에 있기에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한숨과 고뇌들도 결코 이렇게, 결코 이렇게 끝나게 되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도 절망과 우울과 또 좌절과 또 여러 가지 탐욕과 집착에 빠져 있는 우리의 모습들이 있습니까? 오늘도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다시 균형을 찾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우리의 한숨 가운데 분명한 소망의 노래로 바꾸게 하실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아버지 능력의 손이 우리를 다스리고 계심을 깨닫고 하나님 오늘도 한숨 속에 다시 일어나게 하여 주시며 주님께 부르짖는 가운데 응답을 체험하게 하시며 새 길을 여셔서 우리를 만족케 하시는 주의 능력을 온전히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질병이 얼마나 많은지 하나님 아버지 여기저기서 아프다는 이야기가 있고 쉽게 치료되지 않아 또 하나님 회복의 과정 속에 또 통원 치료의 과정 속에 또 하나님 간호하면서 하나님 병간호를 하면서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우리 성도들이 있습니다. 회복케 하시고 주님께서 직접 만져주시고 낫게 하셔서 육체의 주인 되신 주님께서 하나님 건강한 육체를 가지고 하나님 하나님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될 수 있도록 그의 인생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건강을 자만하고 있는 우리 한사람교회 성도들 있습니다. 아, 있습니까? 육체가 순식간에 하나님 쇠하여지는 것임을 알고 하나님 함부로 사용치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육체를 건강하게 관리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세상에 즐거움이 없기에 오늘도 주의 음성 들으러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기쁨 가운데 내 마음을 채워주시고 소망 가운데 그의 말씀으로 내가 힘있게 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가운데 우리가 산 생명을 느끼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성령으로 조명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